음. 어? 와, 프링글스잖아? 와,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뭐부터 먹지? 아, 쪼이는 아이언맨을 좋아하니까 아이언맨 프링글스 먼저 먹어야지. 와, 와, 맛있겠다. 아이언맨 프링글스. 음, 음, 맛있다. 음, 아이언맨 프링글스 진짜 맛있다. <laughs> 음, 맛있다. 어? 어, 아이언맨. 안녕. 아이언맨이야. 음. 와, 아이언맨, 너 진짜 춤 잘 춘다. <laughs> 와, 너무 멋있다, 아이언맨. 아, 응? 그 다음엔 어떤 것을 먹어볼까? 그래! 멋있는 헐크! 우와! 이 프링글스 먹으면 헐크처럼 힘이 세질 것만 같아. 아, 나는 헐크다! 어때? 쪼이 힘 완전 세 보이지? 나는 헐크조이! 헐크조이! 맛있겠다. 아, 음, 음, 맛있다. 우? 헐크다, 헐크! 우와, 헐크다! 와, 아, 그만해, 그만해! 아, 헐크! 어, 어, 이러다가 천장이 다 무너지겠어! 스탑! 아휴. 아, 헐크는 힘이 센데 가끔 좀 너무 과하다니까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이제 다른 걸 먹어볼까? 어떤 것을 먹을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동! 어? 캡틴 아메리카! 우와! 이걸 먹으면 나도 캡틴처럼 빨리 달릴 수 있겠지? 짠. 음, 맛있다. 어? 캡틴! 와, 캡틴 안녕! 만나서 반가워! 와, 캡틴, 너 내 머리 위에서 춤을 추는구나.
Oh yeah.
아, 너 근데 안 위험하니? 아, 떨어질 것만 같아. <laughs> 스파이더맨! 음. 와, 스파이더맨 프링글스는 무슨 맛일까? 음, 음, 맛있다. 음. 어, 스파이더맨! 어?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이에요.
Oh, good.
오.
Oh yeah.
바이바이.
Wow.
Oh no!
바이바이.
Hello.
Hello, man.